거룩하신 하나님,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오늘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시공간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명과 힘과 능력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임을 잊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권 가운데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내 뜻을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도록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허락하신 시간과 물질과 관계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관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과 지혜를 소유하여 어디서든지 누구 앞에서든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자로 지식이 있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은 참으로 다사다난한 해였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정치적으로 인한 혼란이 아직도 나라 전체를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위해 존재하는 위정자들이 자신들의 역할과 사명을 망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는 정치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속히 국정이 안정될 수 있도록 이 땅을 하나님의 긍휼과 공의로 새롭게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비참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비행기 사고로 인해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여 한 해의 끝자락에 나라가 슬픔과 애통에 잠겨 있습니다. 불의 사고로 생명을 잃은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기치 않은 사고로 인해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을 하늘로부터 위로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유가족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건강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사고의 원인이 한 점 의혹이 없이 밝혀지게 하시고 수습이 잘 이루어져서 유가족들이 더 큰 상처를 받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하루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난날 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성장했는지를 돌아봅니다. 또한 얼마나 예수님을 세상에 전파하며 살았는지를 돌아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한 해에는 더욱 예수님과 친밀하고 예수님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 생명을 잃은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어진 하루를 감당하고 수고한 모든 성도들에게 영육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육체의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연약함이 주께서 치유하시는 은혜 가운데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